안녕하세요. 튬슬입니다. 제삼 회 슬디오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열두 살 여학생입니다. 저는 요즘 친구 관계로 고민이 있어요. 원래 친했던 친구가 있고 그 친구랑 같이 놀고 있는데 같은 반인 여자아이가 와서 같이 놀자 해서 같이 놀았는데 갑자기 단짝을 하자네요. 굉장히 당황스러워서 화장실 가는 척 자리를 피했고 그날 저녁 원래 친했던 친구에게 톡이 왔어요. 너 땡땡이랑 단짝할 거야? 이러면서요. 저는 제 생각을, 고민을 다 털어놨어요. 그 아이는 엄청 말랐고 저는 통통해요. 많이. 정반대죠. 그래서 두려워요. 반 친구들이 그런 것도 아니고 마른 아이가 잘못된 것도 아니에요. 그 아이도 저번에는 말라서 스트레스라 했어요. 그냥 그 친구가 두려운 게 아니라 이런 상황이 두렵고 싫어요. 어떻게 할까요? 라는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. 음, 고민할 만 하시네요. 이런 상황이 생긴다는 게 참 슬픈 것 같아요. 익명님 힘내세요. 오늘 슬디오는 여기까지예요. 익명님께 응원의 댓글 남겨주세요. 안녕.